호소문. 광화문 광장의 애국중심인 태극기 애국 시민들에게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사 점 일오 총선이 칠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들을 향하여 사 점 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나라를 살려야 한다고 호소하는 본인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문재인 정권 퇴진을 광화문 광장에서 태극기 애국 시민과 함께 외쳐온 해병대전우구국 동지회 총재입니다. 우리는 주말마다 광화문 광장에서 무너져 내리는 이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끌어내려고 하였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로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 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가 확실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간첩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평창 동계올림픽 리셉션에서 세계의 귀빈들 앞에서 연설을 하였는가 하면 일주일 전 제주 사삼 사건 기념사에서 무엇이 날조되고 무엇이 제주를 죽음에 이르게 했는지 낱낱이 밝혀야 한다. 먼저 꿈을 꿨다는 이유로 처참한 죽음과 마주하게 했다라고 칠십 년 전 사건을 다시 그의 이념으로 재조명할 뜻을 밝혔습니다. 사삼 사건은 분명히 말해서 빨갱이 남로당의 남조선 해방운동이었습니다. 문재인은 천안함 폭침의 주범에 대해서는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문재인이 공산주의자이기 때문입니다. 태극기 애국시민 여러분, 이번 사 점 일오 총선은 단순한 국회의원 선거가 아닙니다. 공산주의자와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 선거에서 우리가 패배하면 대한민국은 지도상에서 사라지고 남조선 인민민주공화국이 건국되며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공산국가 지옥에 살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을 지켜낼 중심 세력인 보수 우파들이 분열되어 가슴이 답답하고 분통이 터집니다. 한 곳으로 뭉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흩어지면 좌파 민주당에게 백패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김무성, 유승민 배신자와 이들을 동조하는 예순두 명의 당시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의 탄핵소추에 의해 감옥에 있는데 이 나라 미래가 걱정이 되어 옥중서신을 통하여 나라가 매우 어렵습니다. 서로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메우기 힘든 간극도 있겠지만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존 거대 야당 미래통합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서로 분열하지 말고 역사와 국민 앞에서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애국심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가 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정말 이 나라의 미래를 염려하는 피눈물 나는 호소를 하였습니다.
태극기 애국시민 여러분, 해병대 전우 팔십만 예비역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호소문 내용대로 사 점 일오 총선에 미래통합당을 선택하여 이 나라를 지키겠다는 성명서도 발표하였습니다. 우리 해병대 전우 구국동지회와 사 점 일오 총선도 함께하여 대한민국 지켜내자고 간곡한 호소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해병대 전우 구국동지회 중앙회 총재 최병국, 이호근방송.